넷플릭스 가입자 2억 6천만 명 돌파 마감 후 8%.
세계 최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기업 넷플릭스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기록했다. 23일 넷플릭스가 발표한 4분기 영업실적에 따르면 4분기에만 1,310만 명의 신규 가입자를 확보했다. 유럽, 중동 및 아프리카에서만 500만 명 이상의 고객이 늘었다. 이로써 넷플릭스의 유료 가입자 수는 2억 6,080만 명으로 사상 최고 기록이다. 실적이 공개된 후 시간외 거래에서 넷플릭스 주가는 8% 이상 급등했다. 매출 또한 88억 3천만 달러로 호실적을 기록했다. 이는 1년 전이 78억 5천만 달러보다 12.5% 증가한 수치이며 런던 증권거래소 그룹의 전망치인 87억 1천만 달러를 상회한 것이다. 다만 4분기 주당순이익은 2달러로 전 분기 대비 증가했으나 시장의 예상치인 2.22달러에는 못 미쳤다. 이에 넷플릭스는 주주 서한을 통해 2024회계연도 1분기 주당 순이익은 월스트리트가 예상했던 4달러보다 높은 4.49달러로 예상한다고 설명했다. 넷플릭스는 이어 작년 말 강력했던 가입자 성장세가 올해 지속되기는 어려울 것 같다면서 올 1분기 수치는 1년 전이 175만 명보다는 많겠지만 작년 4분기 수치에는 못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다. 현재 월가는 올해 1분기에 넷플릭스 가입자가 431만 명 증가할 것으로 점치고 있다. 넷플릭스는 구독료 인상, 계정 공유 단속, 광고형 요금제 등을 통해 가입자 증가보다는 수익성에 방점을 찍는 모습이다. 실제로 2024년 연간 영업이익률 전망치 또한 22%에서 23%로 상향 조정했다. 미국 달러화 약세와 시장의 전망치를 뛰어넘은 강한 4분기 실적이 이를 뒷받침할 것으로 보인다. 다른 OTT 경쟁사들이 수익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콘텐츠 부문 지출을 삭감하는 동안 넷플릭스는 콘텐츠와 사업 모델 다각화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고 있다. 그러나 넷플릭스는 주주 서한에서 레거시 미디어와의 M&A를 통한 단순 몸집 키우기에는 관심이 없음을 밝혔다. 이어 넷플릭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콘텐츠 제작자들과의 협력은 꾸준히 해나갈 것이라며 전통의 엔터테인먼트 강호인 WWE 로 스트리밍 계약이 넷플릭스의 새로운 비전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로는 미국에서 한 회당 시청자 수가 200만 명을 웃도는 인기 프로레슬링 프로그램 중 하나다. 넷플릭스는 로와 10년 기준 약 50억 달러 규모의 대형 스트리밍 계약을 체결하였다. 이에 따라 넷플릭스는 2025년 1월부터 전 세계에 로를 중계하게 되며 미국, 캐나다, 영국, 남미 등에서 독점권을 갖게 된다. 엔비디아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가운데 월가 투자 분석기관 울프 리서치가 엔비디아 투자자들을 경고하고 나섰다. 23일 CNBC에 따르면 울프 리서치는 엔비디아가 매우 심각한 과매수 상태에 있다면서 향후 조정이 불가피한 만큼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에 나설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이날 롭 긴즈버그 울프 리서치 전략가는 고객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회사의 목표가인 600달러에 거의 도달했다고 밝혔다. 그는 지난해 240% 가까이 폭등하며 증시 랠리를 주도했던 엔비디아가 올해 들어서도 벌써 20% 급등한 상태라며 최근 급격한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것으로 전망했다. 이어 엔비디아의 상대 강도 지수가 74를 넘어선 점을 지적하며 RSI가 70을 넘어선 만큼 앞으로 주가의 매도 압박이 가해질 것이라고 평가했다.
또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관련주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도 RSI가 76 수준이라고 덧붙였다. 긴즈버그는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폭을 감안했을 때 지금은 추가 매수에 나서기보단 일부 주식을 매각해 차익 실현에 나서야 할 시기라고 강조했다. 이날 엔비디아는 전장 대비 0.37% 상승한 598.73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올해와 향후 10년간 인공지능이 글로벌 기술주를 이끄는 핵심 테마가 될 것이다. 솔리타 마르셀리 UBS 글로벌 자산관리의 최고 투자 책임자는 22일 지금까지 강력한 성과에도 AI 관련 기업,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가 올해도 지속하고 강화될 것으로 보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다. 미국 증시가 AI 훈풍을 타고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AI가 미국 빅테크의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떠오르면서 기술 선정과 기업의 생산성 향상 기대감에 힘입어 질주하고 있다. AI가 만들어낸 기술주 랠리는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의 호황으로 작용하며 미국뿐 아니라 한국과 일본 등 아시아 증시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 AI를 적용한 PC undefined 노트북 스마트폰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나오면서다. 전문가들은 글로벌 빅테크의 판도 변화와 맞물려 탄탄한 실적까지 확인될 경우 AI 랠리가 더 길어질 것으로 전망한다. 23일 마켓포인트에 따르면 전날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블루칩을 모아놓은 다우존스 30산업 평균 지수는 전거래보다 0.36% 오른 38,001.8로 마감했다. 이거래일 연속 신고가를 경신한 것은 물론 사상 처음으로 38,000선을 돌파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 500 지수도 0.22% 오른 4,850.43으로 사상 최고치를 다시 경신했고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 지수는 0.32% 상승한 15,360.29의 거래를 마쳤다. 나스닥 역시 4.5%포인트만 더 오르면 2021년 11월 코로나19 유동성 장세 당시 기록했던 역대 최고점을 찍게 된다. 강세장을 이끈 건 미국 경제의 연착륙 가능성과 AI 특수에 따른 기술주의 약진에 있다. 특히 기술주는 AI 열풍에 힘입어 정보기술 분야가 연초 대비 3.8% 상승, 비IT 분야의 약세를 상쇄하며 강세장을 이끄는 1등 공신 역할을 했다는 평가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메타, 테슬라로 대표되는 매그니피센트 7가 실적 호조의 AI 관련 모멘텀을 맞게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힘을 얻은 영향으로 분석된다. 실제로 엔비디아와 AMD는 올 들어서만 주가가 20% 넘게 상승했고 MS는 한때 애플을 제치고 시가총액 1위를 추월하는 등 엎치락뒤치락하고 있다. 일본도 미 증시의 기술주 강세에 힘입어 반도체 관련 주가 상승세를 타면서 연초 대비 5.7% 올랐다. 중국과 홍콩 증시는 상대적으로 올 들어 각각 6.2%, 9.4% 내리며 침체 상황이지만 중국 정부가 증시 부양 차원에서 372조 원이 넘는 긴급 자금을 투입하는 방안을 검토한다는 소식에 양대 지수는 전날 급락분을 일부 반납했다. 오태동 NH투자증권 리서치센터장은 미국 증시가 연일 상승하면서 valuation 부담이 크지만 글로벌 경기가 의미 있는 회복세를 보이거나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가파른 금리 인하 정책도 기대하기 어렵다 보니 AI 빅테크 주가에 프리미엄이 붙는 것이라며 당분간 AI 관련 빅테크가 강세장을 이끄는 구도가 바뀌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23일 신중한 전망으로 미국 반도체 회사들의 지난해 4분기 어닝 시즌을 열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이날 장마감 후 올 1분기에 대해 산업 전반의 약세와 자동차 부문에서 전 분기 대비 실적 감소를 전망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어닝 시즌 초반에 실적을 발표하기 때문에 반도체 산업 전반의 체감 온도를 파악할 수 있는 온도계로 여겨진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올 1분기 전망과 관련해 매출액은 34억 5천만 37억 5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은 96센트 1.6달러를 가이던스로 제시했다. 이는 팩트셋이 집계한 시장 컨센서스인 매출액 40억 5천만 달러와 EPS 1.4달러에 크게 미달하는 것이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지난해 4분기 EPS는 1.49달러로 전년 동기 2.3달러에 비해 줄었다. 하지만 이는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전망치인 1.47달러는 웃도는 것이다. 이에 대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당초 실적 가이던스를 제시할 때 예상하지 못했던 3센트의 EPS가 발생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지난해 4분기 매출액은 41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3% 줄었지만 팩트셋이 집계한 시장 컨센서스와는 거의 일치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실적 전망은 AI를 제외한 나머지 산업용 반도체 시장은 수요가 부진함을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이날 정규 거래에서 0.3% 하락 마감한 뒤 실적 발표 후 시간외 거래에서는 4% 이상 급락하고 있다. 연초부터 기술기업 감원 바람이 계속되는 가운데 최근에는 틱톡이 직원 약 60명을 감원한 것으로 알려졌다. 틱톡의 모기업인 바이트댄스는 이 감원을 주기적인 조직 개편의 일환이라고 제시했는데 로스앤젤레스, 뉴욕, 텍사스 오스틴 사무실뿐 아니라 다른 글로벌 기지에서 근무했던 영업, 광고 사원들이 영향을 받았다. 틱톡은 2023년 기준 미국에서 약 7만 undefined 1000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으며 바이트댄스는 전 세계적으로 15만 명 이상의 직원을 고용 중이다. 2024년 1월 동안 아마존, 알파벳, 유니티 소프트웨어, 디스코드, 그리고 트렌드 마이크로 등의 기술 기업들이 직원을 감원한 바 있다. 업계가 비용을 줄이고 긴축을 하는 작년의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이다. 이번 주 초에는 텐센트 산하의 라이엇 게임즈에서 인력 11%를 줄이겠다고 발표하기도 했다. CNBC는 바이트댄스가 지난 11월 회사 게임 부문인 누버스에서 수백 명의 일자리를 줄였다고 덧붙였다. 이는 텐센트와 넷이즈와 경쟁해온 게임 부문에서 힘을 빼고 있다는 신호로 분석됐다. 당시 한 대변인은 우리는 정기적으로 사업을 검토하고 장기적인 전략적 성장 분야를 중심으로 조정한다고 말한 바 있다.